안녕하십니까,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도 찍었던 백조기를 잡으러 다시 오천항에 들렀습니다. 요즘 사이즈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 한번 사이즈를 한번 확인하고 이번에 본격적으로 타러 왔습니다. 오늘은 제 내무부 장관인 와이프도 함께 출조했습니다. 와이프가 첫 선상 낚시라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늘 험난한 하루가 예상됩니다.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싸! 왔당! 좀 크다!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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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히히. 오. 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백조기. 아싸! 아, 가벼운데? 에차. 올라오면서 투두둑 안 하면 아니야. 뭐 걸린다 싶으면 들어. 윗바늘 놔두고 아랫바늘을 하나 길게 끼워봐. 자르지 말고. 걸렸. 걸렸. 그냥 끊어야지 뭐. 이렇게 잡고 일자로 아이씨, 다 끊어졌다.
왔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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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간데? 아간데?
나도. 오.
이거는
꼬마 친구들. 너 갈매기. 아싸! 좋겠다, 사이즈.
짝지 보내줘야 돼.
야, 네가 그거를 구이를 한번 해놔. 좋습니다. 맞어? 오, 뭐야. 챔질 잘해가지고 안 털려. 요, 손맛이 어떠십니까?
무섭습니다. 먹기만 합니다.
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나이스! 사이즈 좋다. 여기 큰 거 사나 보다. 아, 뭐야, 이거. 아이, 놓쳤어. 남의 건 다 보고 내 걸 못 놓쳤어. 아차, 왔다. 아차. 사이즈 백조기. 아, 딱 멋있게. 사이즈 좋죠? 와, 이번 거 사이즈 꽤 된다. 아, 뭘 사이즈가 돼, 이씨. 아, 사이즈 너무 작은데.
사이즈가 너무 작아요. 방생! 아, 좀 큰가? 오케이. 오케이. 야, 너 챔질 진짜 잘한다. 유튜브에서 보는, 혹시 유튜브 하세요? <laughs> 아, 좋았어. 원래 저렇게 소리 지르면서 해야 힘이 나. 나이스. 왔다, 왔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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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<laughs> 야, 너 광따 한번 가야겠다. 광어 챔질 하듯이 하네. 멋있어, 멋있어. 좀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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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!
혹시 오신 분 중에 지렁이를 조금 넉넉하게 사오신 분 있으실까요?
아싸! 벌써 다 떨어졌어?
넉넉하게 사왔어요? 우리 옆에 분 조금만 주실까요?
헤헤이. 큰 건 줄 알았는데. 예. 입질이 없어서 길게 하니까.
세 마리면은 마트표 한 7, 8천원 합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오, 나이스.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? 난 조그만한 거. 오, 쌍거리! 사이즈 좋아. 오케이. 왔어. 드디어 왔어. 드디어 왔어. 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어, 너? 아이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하네. 그렇게 입질해놓고. 자식아, 뭐야니. 사이즈 너무 안 좋은데요? 방생하겠습니다. 뭐? <laughs> 얘가 불러서 봤더니 이러고 있네. 아이.